내일부터 남북이 철도 공동조사를 시작합니다. 경의선의 경우는 십 년 만이고 동해선은 처음입니다. 다음 달 중순쯤 마무리가 됩니다. 남북 정상이 연내 열기로 합의한 철도 연결 착공식은 좀 더 봐야 할 게 유엔은 대북제재 면제 조치가 공동조사에 한해서만 이뤄진 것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김태영 기자입니다.
아니고 금강산에서부터 연결이 다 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남북한 공동철도조사는 두 노선으로 나뉘어 이뤄집니다. 경의선은 오는 삼십 일부터 엿새간, 동해선은 다음 달 팔 일부터 열흘간 진행됩니다. 조사엔 우리 측 철도 차량 여섯 량과 조사단 스물여덟 명이 투입되고 북측도 비슷한 인원이 참여합니다. 남북 간 통신과 신호체계가 달라 우리 측 차량을 끌고 갈 기관차는 판문역에서 북측 기관차로 교체됩니다. 조사단은 개성에서 신의주 구간 사백 킬로미터를 우선 조사합니다. 이후 평양으로 내려와 우리 측 인력은 철수하고 차량만 동해선으로 이동합니다. 우리 측 인력은 동해선 안변역에서 다시 합류한 뒤 두만강까지 팔백 킬로미터 구간에 대한 조사를 이어갑니다. 우리 측 철도 차량이 북측 지역까지 운행하는 건 이천팔 년 이후 십 년 만이며 동해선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당시 도라산과 판문역 사이에 화물열차가 일주일에 다섯 차례 오가며 개성공단 건설 자재와 완성된 가공품 등을 실어 날랐습니다. 하지만 실제 공사를 시작하려면 상당한 시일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저쪽 동해, 동해선을 하고 있습니다. 갑니다. 그 다음에 예, 평, 평양.
브이오에이는 익명의 유엔 관계자를 인용해 남북 철도 사업 면제는 공동조사에 국한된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JTBC 김태영입니다.